남욱이의 웃기는 일상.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선물 개봉기를 너무 안 하기는 했죠. 그래서 한 달이 넘게 제가 선물 개봉기를 못 찍었어요. 요새 뭐 할 것도 조금 있었고, 그리고 선물 개봉기 8탄에 약간 조금 안타까운 일이 있어서 그것도 내리게 됐는데, 네, 그래서 선물 개봉기 9탄을 지금 찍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위에 보니까 보낸 날짜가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낸 날짜가 제일 빠른 순서대로 제가 지금 택배를 가지고 왔어요. 지금 오늘 개봉할 거는 8월에 온 거고요. 8월에 온 거 좀 몇 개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좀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8월 거 먼저 뜯어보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선물 개봉기 9탄! 일단 부산에 사는 신은지님께서 택배가 아니라 우편으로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왔네. 남욱이 거 너무나도 고마운 이야기. 아, 이거 요새 이런 거 비빌라이프를 안 해가지고 하긴 해야 되는데, 네. 아무튼 간에 요렇게 화장품들을 보내주셨네요. 전부 다 화장품인가? 한번 볼게요. 이니스프리 증정용 클렌징 키트. 여기 있으면 그래, 클렌징 뭐야 이거, 리베나이 리무버 클렌징 오일, 클렌징 폼 이렇게 3개 들어있는 거. 일단 요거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야 이게? 코카콜라 틴트래.
어, 그거 봤었어, 예전에.
이걸 이런 걸 파는 데가 있어?
응. 오, 괜찮은데?
맛있다. 간식맛, 약간 불량식품 맛 나는데? 이거 근데 괜찮은 거 맞지? 이상한 문방구에 파는 거 아니지 이거?
그럴지도 몰라.
문방구에 파는 거 되게 안 좋은 성분 많이 들어있다 해서, 네, 아무튼 그래도.
불량식품 가게에서 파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렇게 샘플들. 아, 편지는 저 혼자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나 빌려줄래, 진짜.
방에 있는 거 모두 모아서 쌌대. 귀엽네 진짜. 이런 여기 요새는 막 이런 거에다가 엄청 써주더라고. 포장도 막 이런 걸로 하던데 그 대체 이게 뭔지. 막 나한테 막 그러고 남자 연예인들 사진 그거 인스도 보내대. 나는 대체 그거는, 나는 뭐 연예인 덕질하는 사람도 아닌데. 그래, 이런 거 막 떡 메모지 이런 거. <laughs> 난 뭐 요새 메모지에다 안 적잖아. 전부 다 그 메모장, 핸드폰 메모장에다 적지.
그러니까 핸드폰에 좀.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택배 한번 뜯어볼까요? 선물 개봉기 9탄! 남양주에 사시는 이아진님이 보내셨는데 날짜가 안 적혀 있어요. 언제 온지 제가 모르겠어서.
이 뭐야 이게? 아, 편지가 웅망나생한테 편지가 왔네요. 이렇게 편지 포스트잇에다가 이렇게 다 써주셨네. 이거는 제가 잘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야 이게? 초밥, 날치알 초밥 인형. 에이. <laughs> 그리고 예, 간식 뭐야? 슈퍼레몬이랑 왕꿈트리. 슈퍼레몬이랑 왕꿈트리. A4 용지에다가 다 포장을 해줬네. 포장이 허술해서 너무나도 죄송해요. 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내 생각해서 A4 용지에다 이렇게 다 쌌을 텐데. 이거 저 정수기 위에 5,000개 있는데 이거 <laughs> 저기. 근데 내가 커피 믹스 커피 안 먹는데. 그래. 이거 솔직히 말해라. 집에 있던 거 빼왔지 이거. 이 아진이. 엄마 아빠 사물라 뭐 넣어놓은 걸 이렇게 가져오면 되나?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지. 안 그러면 또 편집이 나중엔 영상이 루즈해진다고. 선물 개봉기 쿠탄! 이거는 그건데 쇼핑백에다가 이렇게 했는데. 한상규, 남잔가? 요번에도 남양주네. 좀 전에도 남양주였는데. 남양주의 한상규. 침엽수인가 오랜만에. 나 남자한테 선물 받은 거 오랜만이다 진짜. 뭐야 이거 택배 박스가 하나 있는데 안에?
우와. 어떻게 저렇게 보냈지?
택배 안에 택배가 있어.
어떻게 그렇게 보냈지?
택배 안에 택배가 있는데 이거는 남양주의 황명숙 씨한테 온 건데 엄마한테 온 거 아니야?
어?
주소가 똑같나? 화도읍. 화도읍 맞는데?
엄마 거 아니야? <laughs> 뭐해?
어? 아, 아니네. 안에 여기다 또 포장을 했네.
아,
엄마한테 온 택배 박스에다가 넣었네.
아,
어머니가 뭐를 주문했는데 그 택배 박스에다가 주문했네.
스쿨 스쿨.
안녕하세요. 남양주에 사는 중1 남자. 구독자가 아직은 300-400명이지만 열심히 해서 남욱님처럼 되고 싶네요. 지금은 조금 더 늘었겠지.
어,
이거 8월에 온 거니까. 아무튼 편지 따로 보관하고 상규. 직접 제작한 팔찌. 팔 사이즈를 몰라서 크게 했대. 팔 사이즈를 몰라서 좀 크게 했는데 맞았으면 좋겠다고. 우와!
어.
우와! 딱 맞다! 내 또 팔 크게 했다는데 딱 맞으면 또 내 팔 두꺼운 거잖아, 그러면. 설마. 설마.
왜?
아!
왜? 왜?
남욱님이 좋아하신다길래 엑소 중독 앨범 보냈대.
이건 오버도스! 여기 나 으르렁도 들고 있다니까. 으르렁도. 저번 보내줬는데 내가 또 엑소 좋아하는 거, 솔직히 엑소를 좋아한다기보다는 디오랑 시우민을 좋아하는 거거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디오 있다요. 디오 도경수. 그자. 어머나 세상에 갔네. 이건 난 좀 들어야 된다 이거는. 이거 크다. 사이즈가 좀 크다. 구데타마 파우치, 납작 파우치. 어머나 이거는 잘 쓰지. 였다가 아까 보내준 샘플들 넣어놔야겠다. 아이고. 선크림?
토니모리 베이비 그로우. 에?
낚였어.
아,
<laughs> 낚였어. 안에 간식. 에이, 낚시당했네. 낚시당했어. 편지 안에도 있다. 낚였네요. <laughs>
센스 있다, 진짜로.
아, 센스가 넘치네. 아이, 나 상규 또, 아이, 또 센스 좋다. 그 다음 거 한번 보자. 선물 개봉기! 쿠탄! 유나, 창원, 마산에 사는구나.
마산 멀지 않아?
마산 멀지. 마산 미더덕 맛있거든. 못 말리는 신 조섭 오빠 거라고 적어줬는데 나는 만날 일이 없어. 최근 한 6개월간 못 본 적이 없는데
나도 옛날에 주서 오빠한테 그거 선물 보낼 때 신짱구 보내줬었는데.
만날 일이 없는데 나 어쨌든 간에 이거는 네, 뭐 최대한 전해주려고 노력은 해보겠지만 아마 전하는 좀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못 말리는 사이.
왜냐면 오질 않거든 여기에. 뭐야? 아니 물론 사람이 말이야. 좀 또 맞다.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 비싼 거 왔을 때는 리액션 좋고 싼 거 왔을 때는 리액션 별로라고. 근데 솔직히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 비싼 거 오면 솔직히 좀 놀라기도 하고 이렇게 비싼 걸 나한테 왜 보냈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당연히 리액션이 좀 크게 나올 수도 나오는 건데, 어머 어머.
웅미동절. 어머, 나토야.
23호야. 나한테 맞는 거야 또.
어? 또 피부 타입을 아시는 분도 있네.
마산에서 12살이야 또.
에이!
구독자 10만 명 넘은 거 축하한데 지금 20만 명 넘었는데 좀 오래 내가 선물 개봉기 좀 안 하긴 했다. 용돈을 넉넉히 받아서 선물 보내요. 양이 작다고 실망은 no no no. 아, 실망할 게 있나 이렇게 했는데. 변승주랑 김하나한테 또 요거 퍼즐 선물도 줬네요. 승주랑 하나는 또 자주 만나는 친구들이니까 또 전해주도록 할게요. 이거 유나 내가 진짜 참 비싼 거 오면 내가 반송한다고 했는데 참 그러기도 참 애매해. 저 자기 딴에는 김남욱한테 저 선물 보내줄 끼라고 저기 막 용돈 모아가지고 사가지고 매장 가가지고 사가지고 이렇게 딱 택배 싸서 보냈는데 그걸 또 내가 비싸다고 돌려보내작하니 그건 또 그대로 또 예의가 아닌 것 같고, 잘 쓰는 게 잘 쓰는 것이 진짜로 선물 보내준 분들한테 보답하는 거겠죠? 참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도 다 여러분들 덕분이라. 너무나도 행복한 이야기. 선물 개봉기 구탄! 그 다음에는 경기도 여주시. 와, 여주시는 가본 적도 없고 또 네. 좀 생소한 동네긴 한데 함소정님께서, 여주시 사는 함소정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아, 에어캡으로 이렇게 꼼꼼하게 보내줬네. 아, 이렇게 다 적혀있네. 망가녀님 거 있고, 오케이, 오케이. 망가녀는 망가녀 따로 전해주도록 하겠고, 밴드! 밴드, 왜냐면 또 여기 있으면 다쳤는데 밴드 하나 서로 가기 좀, 나가기 좀 그렇거든. 밴드 일단 고맙고, 제 거고, 제 거고. <laughs> 그리고 내 거는 내 거대로 있고, 또 다른 사람들 거 일단 빼놓고 내 거부터. 아, 요새 이런 거 엄청 많이 보내던데. 나 이거 내 휴대폰에 안 맞는데 좀 어떡하지?
장식으로 해놔라.
장식으로 그냥 해놓을까? 이거는 근데 진짜 해줬으면 진짜 나 케이스 하루에 한 번씩 바꿀 수 있을 텐데.
그러게, 이거.
이거, 아, 휴지, 티슈. 오, 좋다, 좋다, 좋다. 티슈 여기다 이렇게 옆에다 이렇게 해놔야겠다. 이렇게 여주시에 사는 소정님 거까지 뜯어봤고, 다음 거.